뭐 어떻게 가져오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가져왔고요. 아, 여기 가이드랑 드라이버는 저쪽 반대편에서 먹는답니다. 여기는 이제 관광객들, 외국인들 먹는 데인가 봐요. 나 부탄 체질인가 봐요. 너무 맛있어. 여기 하얀 거는 이게 고추하고 치즈하고 해가지고 이제 소스처럼 만든 건데요. 엄청 매워요. 근데 맛있어요. 어, 나 부탄 체질인가 봐. 어떡해. 부탄 디너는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? 이건 호텔 식사입니다. 일단 soup이 먼저 나왔어요. 음, 약간 밍밍한 맛을 호박죽 같긴 한 느낌이었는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. 싱싱한 샐러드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볶음국수 같은 게 나왔고요. 이거는 아마 닭 요리 같아요. 볶음하고 야채 볶음이 나왔고요. 그리고 밥을 이만큼이나 줬고요. 머슴밥 줬습니다. 야채 볶음이 또 나왔어요. 이 정도 음식이면 이틀은 먹겠습니다. 실컷 먹었는데 많이 남았습니다. 팍팍 올라 먹었고요. 야채 무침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건 다 먹었어요. 그리고 디저트도 주네요. 음. 혹시 야채 같은 것도 많이 안 줄까봐 오이랑 다 싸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? 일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늘 부탄식 조식인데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 부탄 사람들이 고추 사랑이 대단하잖아요. 엄청 매운 거라고 조심해서 조금씩 먹으라네요. 아침 식사 끝났습니다. 어, 여기는 뭐든지 다 많이 줘가지고 일어날 때 되게 미안해요. 음, 다 남았고, 그리고 에베레스트 트레킹 할 때는 plain 빵, 식빵 이렇게 이렇게 된 거 두 장이 육천 원, 칠천 원인데요. 여기에 뭐 honey나 뭐 이런 잼 같은 걸 먹으려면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을 추가해서 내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 이렇게 막 듬뿍듬뿍 담아다 주니까 오, 되게 <laughs> 뭔가 대접받는 느낌. 아니, 음식 너무 많이 남겨서. 근데 더, 이- 더 이상은 못 먹습니다.